알록달록 노랗고 빨간 가을 단풍이 동두천을 가득 물들였습니다. 다채롭고 풍성한 가을처럼 여러분의 마음도 넉넉해지기를 바라며 선물 같은 시월의 동두천시의회 이야기, 지금 동감에서 만나보겠습니다. 높고 맑은 하늘 아래 시원한 바람이 불어와 야외 활동하기 딱 좋은 날씨인데요. 시월 동두천에는 축제가 펼쳐졌습니다. 다양한 축제에서 동두천 시민들은 다채로운 가을을 눈에 담으며 서로 사진도 찍어주고 소중한 추억을 쌓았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제법 쌀쌀한 환절기에 건강관리도 소홀히 할 수 없죠. 한마음으로 모인 동두천 시민들은 체육대회에 참가해 함께 땀을 흘렸는데요. 체력도 기르고 서로 소통하는 일석이조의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동두천시의회는 다양한 분야에서 일하는 시민들과 회의를 하며 다시 한번 하나로 뭉쳤습니다. 시민들의 크고 작은 목소리 하나하나에 귀 기울이며 의견을 교환했는데요. 덕분에 내일이 더 기대되는 동두천입니다. 시민들이 살기 좋은 동두천, 동두천 곳곳에서 펼쳐지는 우리 이웃들과 시의회의 이야기. 지금까지 시월 동두천시의회 공감이었습니다.